네, 황태순 티비의 황태순.
김연광입니다.
자, 오늘 일월 십이일입니다. 근데 마침 보니까 저희가 매주 토요일이 되면은 할 일이 하나 생겼습니다.
<laughs> 진짜 공부를 공부를 해야 돼, 공부를.
아니, 달리 공부하는 게 아니라 매주, 매주, 지난주부터 매주 토요일 영 시가 되면은 사람 사는 세상 노무현 재단 알릴레오가 한 시간가량 유시민 앵커가 진행을 합니다.
음, 음, 음. 국정홍보방, 국정홍보방송.
국정 홍보 방송을 합니다.
네.
국정 홍보 방송을 하는데 보니까 아주 교묘하게, 아주 보면은 듣기에 따라서는 헷갈리게 많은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 헷갈, 헷갈릴레오?
알릴레오가 아니고 헷갈려요? 헷갈릴레오?
헷갈릴레오 <laughs> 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보면 또 유시민 작가 얼마나 말재간이 좋습니까? 거기다 또 문정인 특보 얄밉죠.
음. 얄밉죠? 하도 마, 하도 말을 장난하니까.
예, 말장난하니까 참 얄미워요.
음.
그리고 또, 또 문정인 특보 점잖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얄미워. 음. 음.
그러니까 일 회차, 이 회차 이제 나왔고, 뭐 다음 주에 삼 회차, 사 회차 또 나온다는데 어쨌든 보게. 그러다 보니 토요일 되면 저하고 지금 김연광 씨 바쁩니다. 그 보면 실제 무슨 얘기 했는지 얘기 들어보고, 예,
음. 제가 지난번에는 그 아홉 페이지로 정리를 했는데 오늘은 네 페이지로 정리했습니다.
예, 오늘 몇 페이지 정리? 예, 어, 정리하고, 예, 예, 정리하고 또 보면 실제 그런 일이 있었는지 그 팩트도 한번 체크해보고, 예, 그랬는데, 예, 그런 부분에서 전 최근에 오늘 가장 우선 우리 공부 잘하시는 우리 김연광 실장 <laughs> 특히 보니까 이 비핵화 문제, 마침 이번에 그 유시민, 문정인 두 사람 얘기 중에 보니까 옛날 박근혜 정부의 통일대박론, 또 그 전 우리 저 김연광 실장이 정무비서관을 몸담고 있었던 이명박 정부의 비핵개방 삼천 그 정책, 여기 대해서 아주 일방적으로 어떻게 보면 교묘하게 까면서 지금 자신들은 평화론자고 마치 보수 대통령들 무슨 전쟁에 환장한 사람인 듯이 슬그머니 그런 식의 분위기를 잡습니다.
정리를 워낙 잘하셔서 저도 한번 정리를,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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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핵개방 삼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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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그, 진짜, 이렇게 하면은 안 되고요.
네. 네.
자, 이, 너무 일방적이고, 사- 사실을 정말 완전히 왜곡해가지고 끌고 가는, 첫 번째, 비핵화, 북한의 핵을 포기한다라고 자꾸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네. 아까 이거 자 다시 한번 저기 지금 유시민, 문정인, 문정인 굉장히 중요한 사람인 게 문재인 대통령의 이른바 대북, 이른바 비핵화, 뭐 자기들이 하, 엄필칭, 거기에 총 어떻게 보면 두뇌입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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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브레인입니다.
유시민 씨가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어, 알릴레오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네.
북한은 체제가 안정, 체제 안정이 보장된다면 핵을 만들 생각이 없었다.
네. 네. 음.
둘째, 핵 개발한 후에도 보유한 거지 이제 보유한 후에도 적절한 해결책만 제시되면 포기할 의사가 있다.
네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런 <laughs> 흥분하면 안 되고.
흥분하지 마시고.
지난번에 우리가 좀 했지 않습니까? 저 칭화대, 저, 저 시진핑의 저 외교 책상인 예, 옌셰퉁 국제관계 연구원장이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네네. 브레인, 브레인. 네.
북한 비핵화는 물 건너갔다. 북한은 이미 핵 보유국이다.
물건 나왔다. 네.
지금 전 세계의 싱-, 미국에 있는 모든 주요 싱크탱크의 북한 문제 전문가들에게 저 뉴욕 타임즈, 워싱턴 포스트가 저 뭐 북미 정상회담 한다고 그럴 때 한창 줬는데 전원이 북한은 핵 포기 안 한다는 거예요.
네. 네. 음.
근데 이 문정인, 유시민 이 두 사람은 그 북한은 핵을 포기할 거라는 전제하에서 얘기를 하는데 정책이라는 건 현실에 근거한 현실 진단이 가장 우선하는 거예요.
네네. 네. 그렇죠.
눈에 헛것이 보이는 사람들이 어떻게 건설적인 대안을 마련하겠습니까? 첫째, 북한은 자꾸 이 사람들이 뭐 협상용으로 뭐 체제 안정에 오는 뭐 마땅한 해결책 이렇게 얘기하는데 정확하게 정리하면 북한의 핵 보유는 탈냉전 시대의 체-, 체제 생존 전략인 거예요.
예. 네. 제가 이제 그래서 김연광 실장한테 좀 이제 궁금증을 갖다가 저도 미리 한 이렇게 한 세 페이지 정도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네.
첫째, 지금 아까 이제 말씀하신 대로 유시민, 문정인 이 두 사람들이 프로파간다.
음.
일종 괴벨스죠.
음.
괴벨스가 궤변을 토하는 것이 아까 뭐 체제 안전만 보장받으면 적절한 해결책만 제시된다고.
그렇지. 해결책만 제시되면 포기한다.
그런데 자, 김대중 정부, 김대중 대통령이 뭐라 그랬습니까? 북한은 핵을 만들 능력도 없고 그럴 할 의사도 없다라고 호언장담했습니다.
음. 가질 의사도 없고. 음. 북한이 핵무장하면 내가 책임지겠다.
그러니까지 했어요. 그 다음에 노무현 대통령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음.
북한에, 북한이 핵 개발을 하고 핵을 간다면 그건 자유형이다 그랬어요.
음, 음.
그리고 실제 이천육 년 시월 구일 날 북한이 핵실험하고 나니까 유구무원이 됐죠. 그 다음부터 또 나온 얘기 협상용입니다.
음, 음.
이 사람들이. 자, 할 능력도 없다. 그래 자유용이다.
음.
이제는 협상용이래요.
아니, 북한의 목표는 핵 보유국이에요.
네. 그렇죠.
어, 그건 무슨 다른, 그거를, 아니, 핵 보유국이 됐는데 핵 버리기 위해서 핵을 만들었다고 얘기하는 이런 궤변이 어디 있습니까?
네. 그리,
진짜 이 사람들이 자꾸 거짓말하는데 북한이 왜 핵을 보유하게 됐느냐.
예, 예.
그, <clears throat> 김일성이가 그 가장 충격에 빠진 사건이 뭐였느냐? 한중 수교입니다.
구십이 년이죠.
구십이 년에 한중 수교하느라 그때 왜 저, 저 중국 외교, 외교부 장관이 직접 찾아와서 통보를 한 거 아닙니까?
전기침, 첸지첸, 첸지첸, 음.
전기침, 첸기첸이라고 그러는 이 사람이 와가지고 김일성한테 한 거예요.
주석.
주석 동지, 음. 그 사람들은 뭐 동지 동무 좋아하니까 주석 동지, 우리는 남, 남조선, 남한과 국교를 수, 국교를 수교하기로 최종 결정했습니다.
네. 네. 응.
이거 우리 당 중앙의 입장입니다.
결정입니다.
그러더니 그, 그 전기침 회고록에 나와 있는 얘기예요.
네, 네.
<clears throat> 김일성이요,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그냥 멍하게 앉아있더니 한참을 그냥 정신을 잃은 듯이 뒤통수를 이제 몽둥이로 맞았으니까 한 말이, 아니 저 전동지 일, 이 년이라도 좀 늦춰줄 수 없습니까? 그러니까 정계심이 아 이미 우리 결정이고 통보했으면 그랬더니 김일성이가 한참 생각하더니 그때 얘기했다는 거예요. 중국은 중국의 길로, 우리는 우리의 길로 가겠습니다.
음.
핵무장 한 거예요. 자, 중국도 살아, 저 동맹에서 손을 떼고 러시아도 소련도 러시아가 돼서 지금 멀어지고 음. 지금 뭐 김일성주의를 지킬 수 있는 경제력에서 한국과 뭐 지금 이십 배, 삼십 배 차이가 나고 재래식 핵무기로 싸울 수가 없는 거예요. 탱크는 고물이 됐고 선박은 다 녹슬었고 자주포도 마찬가지고 이제 우리가 중국도 우리하고 등을 돌리고 러시아도 없는 상황에서 우리가 우리를 지킬 수 있는 자위력은 핵밖에 없다고 판단해서 핵무장 한 거예요.
음. 음. 네.
그래서 구십 년대 중반 김일성 죽고 나서 이백만 명의 인민을 죽이고 북한이 죽이고서 얻은 게 핵, 핵인데 그걸 버리면 어떻게 뭘로 살아요?
음. 네. 아, 그리고 참 또 두 번째 질문, 두 번째 질문.
음.
이 오늘 좀 알릴레오 노무현 재단의 알릴레오의 그 문정인, 그 다음에 유시민이 계속 얘기하는 것은 음.
음. 음.
북한의 체제 안정 그걸 계속 주장하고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아까도 쭉 그 읽다 보니까 음, 뭐, 아, 이게 하- 아, 있구나 무슨 보면은 음, 하여튼 뭐 북한을 어 체제 안정을, 자, 이게 그걸 또 여쭤보고 싶은 게 체제 안정 도모 도모 얘기하는데 그게 뭐냐니까 그 체제가 무슨 체제를 의미하는 거죠?
체제 안정을 도모해 주겠다는 건데, 자, 음. 음. 그러니까 자, 북한 주민들, 북한 인민들의 입장에서 생각하자면 배불리 먹고 등 따뜻하게 잘 수 있는 성경을 얘기한다면 북한이 중국식, 베트남식 개혁개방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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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가야죠. 만약 그렇게 간다면은 그러면 그렇게 가려면 뭘 버려야 됩니까?
그래서 이 얘기를 김일성 주체 사상을 버려야지 되는 거죠.
수령론과 이른바 김일성 주체 사상을 버리면 돼요.
주체 사상을 버리면 되는 거예요. 근데 문재인, 저, 저, 노무현 대통령이 이천칠 년에 북한에 가가지고서 김정일을 만, 이거 뭐 기록이 다 나와 있는 겁니다.
네네. 네. 네.
김정일을 만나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자, 김, 김정일을 만나가지고, 자, 북한도 이제 저 개혁 개방을 해서 속도를 냈으면 좋겠다.
네. 음. 누가 노무현 대통령이 예, 예.
노무현 대통령이 직접 얘기한 김일성이 첫 만나자마자 얘기를 해가지고, 아, 김정일입니다.
김일성이 아니라 김정일이. 예, 자, 헷갈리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저, 정확하게 얘기했는데, 개성공단 개발의 성과를 이어받아 북한이 개혁개방 속도를 냈으면 좋겠다.
네.
쭉 얘기, 얘기했죠.
네.
우리도 뭐 도로, 항만, 철도 이거 다 획기적으로 개선을 얘기했는데 그때 얘기를 한 거예요.
네.
김정일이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
저는 모르겠어요.
노무현 대통령 개혁개방 소리 하려면 지금 당장 가시오.
너무
그래서 노 대통령이 그냥 깜짝 놀라가지고 첫 면담에서 음. 아니 북한이 잘 먹고 국민, 인민들 잘 먹고 살리려면 개혁개방 해야 될 텐데 개혁개방 하십시오.
네.
그러니까 너 당장 가라고 그래서 회담이 결렬이 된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김정일한테 혼쭐이 난 뒤에 공개 발언을 한 거예요.
네. 음, 뭐라고요?
개혁 개방이라는 말이 상대방에게 어떻게 받아들여지는지 생각해야 한다.
네. 네.
개혁 개방은 북한이 알아서 할 일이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자, 북한은 개혁 개방도 북한의 개혁 개방도 촉구하지 않고 우리가 비핵화 얘기도 안 하고 그 그러면 살 길이 인민 북한 인민이 살 길이 없는데 그 살 길이 없는 체제를 김정일, 김일성 수령 체제를 지켜주겠다는 얘기밖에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이 사람들이 문정인 씨하고 저 유시민 씨가 실실 웃으면서 참 선한 표정으로 체제 안정을 보장해주면 아 좀 뭐 김정은이도 뭐 이 무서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북한 인민 개혁개방 안에서 굶어 죽더라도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삼 대 저 왕조 체제를 지켜주자는 이런 끔찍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찾았던 이제 찾았어요. 이제 그러니까 문정인 씨가 이야기를 뭐라고 그랬냐니까 유시민이 쓱 물어보니까 문정인 이렇게 대답합니다.
음, 음, 음,
북한이 단 한 번도 체제 보장을 갖다가 얘기한 적은 없다.
음,
그들이 이야기하는 것은 북한 체제 자체를 인정해달라는 것이다.
그렇죠. 음.
그 다음에 뭐 적대관계가 해소되고 국제 경제 합류하면은 어쩌-, 뭐 비핵화에 갈 것이다 얘기하는데 보세요.
그러니까 문정인 씨가 얘기한 걸 저도 다 적었어요. 여기 보세요.
자, 북, 자, 이거 보세요.
음,
북한 체제 자체 인정이라는 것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수령주의, 그 다음에 삼 대 세습 왕조를 갖다 인정해달라는 것이지 북한 인민들의 삶과는 아무 관계 없는 이야기입니다.
음, 음. 아무 관계없는 얘기예요. 자, 문정인 씨가 오늘 또 비핵화의 전제를 얘기를 했는데 참 어마어마하네요.
예.
자, 북한이 저 완, 얘기하는 완전한 비핵화의 조건은 이런 것입니다.
네. 예.
첫째, 정치적 보장, 미북 연락사무소 설치, 미국과 수교, 그 다음에 군사적 보장은 적대 관계를 완전 해소하고 미국과 북한이 불가침 조약을 체결한다.
예. 음. 네. 음. 음.
그 다음에 경제적 보완은, 보장은 뭐냐?
음. 음.
대북 제재를 풀고 국제사회 일원으로 들어갈 수, 아이엠에프, 월드뱅크 들어갈 수 있도록 해달라.
음.
그리고 북한에 대한 미국, 북한에 대해서 미국이 투자 무역을 활성화를 해달라. 그 다음 또 있습니다.
음.
원자력의 평화적 이용에 관한 권한을 인정해달라. 핵무기는 버리더라도 뭐 핵발전소나 이런 걸로 하기 위한 우라늄 농축 뭐 이런 거 다 허락해달라. 그 다음 우주의 평화적 이용, 아이씨비엠 발사나 저 하기 위한 그걸 다 해주면 비핵화하겠다고 문정인 씨 입으로 얘기한 거예요. 이걸 다 해주면은 도대체 우리가 한 나라는 북한이라는 북조선 조선인민주주의공화국은 김정은이와 북한 인민들이 자기들이 주체적으로 운명을 결정해서 가야 되는 것이지. 아니 어, 어떻게 미국이 북한에 대해서 정치적 보장, 군사적 보장, 경제적 보장, 우주 보장, 뭐 원자력 보장, 투자 무역 활성화 도와달라 이런 이게 이거는 아무것도 안 하겠다는 거지.
우주보장?
이 사람들이 그러면서 이게 평화로 가는 길이라고 얘기를 하니, 음,
아니, 아니, 그, 저는 문, 저는 아까, 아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 문정인 씨하고 유시민 씨 실실 웃어가면서 아주 선한 표정 지어가면서, 물론 유시민의 표정은 선하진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좀 야비한 표정 지어가면서 이 얘기하는 순간 저는 하마터면 욕을 할 뻔했어요. 이야, 이, 이, 이 개땡땡들아.
이 X들아,
그러면 이렇게 이걸 다 해달라 그러면 아예 차라리 우리 우리 대한민국 아예 가 항복 문서 가서 바쳐라.
그렇죠.
이런 나쁜 놈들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그리고 저 엠비 정부의 통일정책 비핵개방 삼천하고 뭐 박근혜 정부의 통일대박이 이게 뭐 말도 안 되는데 어떻게 얘기? 자, 엠비 정부나 박근혜 정부나 북한은 이걸 그, 그때 용어로 표현하면 북한을 정상국가화 하겠다는 정책을 핀 거예요.
네. 그렇죠.
야, 북한이 인민들을 지금 먹여 살리, 핵을 버리고 인민들을 먹여 살리는 정상국가로 간다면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겠다. 그래서 비핵화 조치를 구체화하면은 문재인 정부가 하고 있는 거나 엠비 정부가 하고 있는 거나 큰 틀에서 차, 별 차이가 없는 거예요. 자, 너희들이 비핵화에 관한 조치들을 취하기 시작하면 십 년 내에 너희들이 일 인당 지엔피 삼천 불이 될 수 있는 국가로 가도록 도와주겠다 했는데 뭐 했습니까?
음.
천안함 연평도 포격하고 지금 난장판 지키고 하니까 이걸 걷어들였던 것이고, 통일 대박이라는 것은 통일이 박근혜 대통령이 뭐 너무 이렇게 뭐 쌈마이처럼 표현해서 그렇지, 통일 대박이라는 건 통일을 하게 되면은 많은 통일 비용과 우리의 희생이 필요하겠지만은 결과적으로는 우리 국민, 우리 대한민국의 이 우리, 우리 민족에게 축복이 된다는 얘기를 함축적으로 한 것이지, 통일 대박이 무슨 뭐 북한을 붕괴시키고 붕괴시킬 우리가 무슨 힘이 있습니까?
네.
뭐가 있습니까?
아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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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나 이제 또 한 가지 궁금한 거 물어볼 게 많아요. 시간은 빨리도 가네요.
음. 어, 제가 물어봐야죠.
아니, 아니, 잠깐만. 이, 아니, 오늘은 우리 그 당시 청와대에 계셨으니까 제가 이제 여쭤보는 거예요.
<laughs> 네. 음. 음.
그러다 보면 또 어제 일월 십일 날 문재인 대통령의 신년 기자회견에서 그 당시 쭉 하면서 뭐 어줍지 않은 뭐 질문들이 오고 가는데 사이먼 데니얼하고 워싱턴 포스트 서울지국장 기자입니다.
네. 음. 음.
이 양반이 음. 물어요. 북한에 이제 당신이 이제 보면 김정은이 만나봤을 거 아니냐.
음.
그러니까 지금 김정은이가 생각하는 비핵화의 본질이 뭐냐 라고 물었더니 문재인 대통령이 뭐라 그랬냐니까 김정은은 나를 만나서나 트럼프를 만나서나 시진핑을 만나서나 또 푸틴을 만나서나 공히 국제사회가 요구하는 그, 그, 그 데니언은 씨브이아이디를 얘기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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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완전하고 음. 되돌릴 수 없는 그런 비핵, 검, 검증 가능한 국제사회가 요구하는 그 비핵화, 완전한 비핵화와 전혀 차이가 없습니다.
음. 검증 가능한. 음. 아, 저도 차이가 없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 아까도 말씀하셨지만은 좀 아까 얘기했는 옌쉐퉁 얘기도 그렇지만은 최근에 보면 김정은의 신년사 또 그 이후에 나왔던 북한의 노동신문의 사설 거기에서 보면 일방적으로 일관되게 주장하는 게 조선반도의 비핵화는 뭡니까?
음. 음. 음.
그들이 요구하는
지금 뭐 미군 주한미군 철수, 핵우산 제거 그거죠 뭐.
그거죠.
핵우산도
예.
한반도의 전술핵 무기 철수한 게 아니고 전략 무, 전략 무기에 잠수함에 저, 비, 저 전략 폭격기에 실려 있는 거, 괌과 오키나와에 있는 미군 기지에 있는 핵까지 다 철수하라고 지금 이렇게, 이렇게 판을 벌이고 있는데 그 비핵화가 이루어질 거라고 그러면 뭐 정, 정치적 보장, 군사적 보장, 경제적 보장 뭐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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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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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가지 조건이요? 비핵화, 우주 보장.
그래서 참 너무하다.
네.
어떻게 이렇게, 아니 정말 저 이 저 문재인, 문정인, 유시민 씨 얘기대로 북한이 김정 김정은이가 저 트럼프 만나가지고 그 리스트 다 내놓고 우리가 언제까지 검증받겠다고 얘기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네. <laughs>
아니 우리가 뭐, 뭐 북한 뭐, 뭐 우리가 무슨 뭐 저 뭐라 뭐라 하나요? 무슨 광신도처럼 무슨 뭐 무슨 이념을 쫓아가는 것도 아니고 현실을 보면서 가자는 건데.
그렇죠.
참, 근데 또 이 사람들 너무 되게 웃긴 게 진짜 친미주의자고, 아니 트럼프를 왜 이렇게 쪼찡을 하는 거죠 이게?
네. 음. 일본 아, 그
유시민과 그 문정인 정말 저 한미 동맹을 깨뜨리고 이거 지금 민, 민족끼리 하자는 사람들이 오늘 알릴레오 보면서 좀 역겹더라고요.
역겨운 정도가 아니라 아까 쪼증이라는 표현 쓰셨지 않습니까?
어. 네.
저는 쪼증이라는 건 일본 말이니까 안 쓰, 가급적 안 쓰겠고요.
네.
거의 진짜 아유 항문까지 핥아줍디다. 야, 해도 해도 너무하는 게 뭐 보면은 어, 어, 문, 문재인 대통령이 문정인 씨하고 유시민 씨 얘기예요.
<laughs> 이야, 뭐. 음.
문재인 대통령은 호모사피엔스, 즉 인류 칠십억 중에서 가족을 빼고는 트럼프한테 제일 잘할 것이다.
음. 음.
잘한다.
트럼프는 허를 찌르는 협상력을 가지고 있고 이게 남북 뭐 관계에도 도움이 된다.
된다.
음.
그리고 문정인 씨 본인 스스로는 스스로 아 나는 정말 친미주의자다 라고 얘기하면서, 자 보세요.
음. 음.
이래가면서 보면 실제 보면 우리 문, 좀 국제사회가 문재인 정부, 문재인의 그 브레인들, 그것도 색깔 약간 이상한 부분에 대해서 좀 이렇게 경계심 갖고 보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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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걸 어떻게 속여볼, 어떻게 하든지 속여봐, 깜짝 쇼로 속여보려고 보면 아부의 아부의 극치를 다 하는데, 그래서 저는 이건 전혀 이건 저 비핵, 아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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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아부하는 거예요?
그 미국의 이른바 저 싱크탱크들한테 지금 아 우리는 당신들밖에 없어요.
음. 음.
뭐 이런 식의 좀 아부를 떨면서 경계심을 허물어뜨리려고 그러는 건데, 딱 한 가지만 좀 짚고 이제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렵니다.
음. 음.
문재인 씨 얘기예요. 하, 문정인 씨 얘기예요.
음.
뭐 문재인 대통령은 모범생이고 노무현 대통령은 관저에서 늘 알쓸신잡식의 난상 토론을 벌였다 라고 얘기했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늘 모범생 공부 열심히 한대요.
음. 음.
근데 아 그래서 아 최근에 보니까 대통령이 그야말로 혼자 꼭 방에 갇혀서 혼밥하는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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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저 여기 여기 이번에 저 뭐야 누굽니까? 문희상 어, 국회의장에 가서 그 얘기했잖아요.
음. 네.
혼밥하신다면서요.
홍보하시면.
두 번째, 노무현 대통령 관저에서, 이 관저가 중요합니다.
음, 음.
관저에서 알쓸 신잡식의 난상 토론을 많이 했고 자기도 많이 참여했다고 그랬어요.
음, 음.
자, 그러면 관저에서 민간인인 문정인을 만났던 노무현은 관저에 꼭 박혀서 최순실과 논의했던 박근혜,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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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딱 하나 좀 짚고 갈게요.
네.
우리가 이제 북한 문제를 어떻게 보냐면 개성공단 재개 문제인데, 아니 뭐 개성공단 뭐 저기 철수했던 기업들이 있는데 그분들한테는 좀 제가 미안한 말인지 모르겠지만은 이게 아, 이게 안 맞는 거예요.
네. 네, 네.
자, 북한이 개혁 개방하고 제대로 이제 국제사회에 진입하도록 정상국가를 하려면 신의주, 신의주나 중국에 가까운데 중국 자본 끌어들이고 일본 자본 끌어들여 가지고서 국제 통상 상거래에 따라서 계약하고 투자하고 하도록 해서 하지, 왜 우리가 가서 이, 이 돈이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잖아요.
네. 네. 모르죠.
돈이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뭐 그 개성공단에 와서 일하는 사람들은 뭐 정말 뭐 그 우리가 지급하는 돈에 뭐 거의 조금, 그리고 와서 초코파이나 뭐 가져간다라는 안 정도로 이해하게 도는데, 북한을 정상국가로 해 가는데 개성공단을 미국의 제재를 피해서, 유엔의 제재를 피해서 뭐 현금을 안 주고, 강경화 씨가 그렇게 얘기했죠.
네. 네.
현금을 뭐 안 주는 방식으로 뭐 유엔 제재를 피해 나가겠다.
어제, 어제.
이게 북한을, 북한 인민을 도와주는 게 아니에요. 김정은이는 도와줄 수 있을지 몰라도 개성공단이 북한을 개혁개방으로 큰 틀에서 민족 화해의 길로 큰 길로 가는 게 아니고, 김정은, 김일성 유일 사상 체계를 지탱해주는 독재 체제, 인민들을 뜯어먹는 억압 체제를 만들어주는데 개성공단 방식이 유효한 것이지. 지금 우리가 설득을 해야죠. 자, 문재인 대통령 그렇게 말이 잘 통한다며. 문정인하고 서훈하고 다 예, 김정은이 만나가지고 지도자 동지 통 크게 저 중국 연안에다가 저 특구 빨리빨리 옛날에 한다 그러던 거 해가지고 중국 자본, 프랑스 자본, 독일 자본 끌어들여가지고 저 상거래도 저 국제 방식의 기준으로 하고 하라고 얘기를 해주는 게 우리가 북한 인민들을 돕고 통일로 가는 길이에요.
자, 그 아버지의 그 아들 아니겠습니까?
네.
그럼 아마 김정은이 그럴 거예요.
음.
문정인 대통령, 그런, 아니, 문재인이군요.
음, 문재인.
문, 문재인 대통령, 그런 소리 하라, 하려면은 당장 내려가시오.
음. 개혁개방 얘기, 아니, 사실은 그, 그건 김정일이가 했고, 김정은이가 속으로 그랬을 게 가서 뭐 비, 서훈이, 정의용이 음.
아니, 대단, 아니, 그것도 아들,
문재인 대통령 가지고 비핵화 얘기하면 속으로 말을 안 했겠지. 어린아이니까. 비핵화 기딴 소리 얘기하려면 빨리 집에 가라고.
고사총포로 그냥.
고사총포로 그냥.
자, 하여튼 매주 토요일 저희도 기다려집니다. 또 알릴레오 우리 보면서 얼만큼 국민들을 갖다가 혹세무민하고 국민들 눈을 갖고 깜짝 쇼, 이른바 사기극을 벌이는지 우리 두 눈을 부릅뜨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